춘천 시내버스가 7월 1일부터 준공영제로 운영됩니다. 서비스 개선과 경영 안정을 위해서 공공성을 강화하기로 한 건데요. 이르면 10월에는 대학병원 연계 노선과 등하교 노선 확대를 중심으로 한 노선 개편도 있을 예정입니다. 허주희 기자입니다.
준공영제 도입을 앞둔 춘천 시내버스. 그동안 쌓인 노조 간 갈등을 씻은 의미로 버스 기사들이 단체복을 맞춰 입고 운전대를 잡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부터 시내버스 운영체계가 준공영제로 바뀝니다. 민영제로 운영된 지 60여 년 만입니다. 춘천시는 노선 조정 권한을 갖는 대신 시민버스에 공적 자금을 더 투입합니다. 춘천시의 재정지원금은 지난해 한 해 동안에만 126억 원, 성과 이윤 명목으로 한 해 5억 원에서 10억 원을 더 지원하게 됩니다. 대신 춘천 시민버스는 서비스 개선에 힘쓰기로 했습니다. 불친절이나 운행 불편 등 버스 민원이 지난해 185건으로 1년 새 60건 넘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110억 원의 부채 해결도 약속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제가 정비복을 입고 한 일주일 동안 현장에서 뒤 엉킬 겁니다. 저희가 장비가 안전해야 우리 승객들을 잘 모시고 있다는 생각해서.
또 버스 준공영제가 되면 파업이나 결항이 줄어들면서 시민들이 좀 더 안정적으로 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시내버스 이용률도 12% 이상으로 목표치를 정했습니다. 2014년 16%까지 올라갔던 버스 이용률은 계속 내려가면서 코로나 시국에는 10% 아래로 뚝 떨어졌습니다. 지난해 다시 회복세로 돌아갔지만 아직 10%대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춘천시는 노선 개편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읍면 지역 오지마을 주민을 위한 대학병원 연계 노선과 학생을 위한 등하교 노선 신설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개편 시기는 올해 하반기부터입니다.
버스 종사자들이 3명이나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서 가장 편하고 실용적이고 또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버스 노선도 아울러 마무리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이번에는 시민들의 교통 편의가 개선될 수 있을지 춘천시의 최대 약점 중 하나인 시내버스 운영이 새로운 전환점을 맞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